아, 아. 자, 유튜브 촬영자들 지금 얼마나 많은 분들이 와 계시는지 좀 인파 좀 찍어주세요. 지금 다들 인파 좀 좀 찍어주세요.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가 급하다, 헌재 앞으로 모이자, 안국역으로 모이자 얘기했더니 우리의 집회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오라고 하는 거래. 광화문 메인 집회 빼고 이렇게 많은 사람 모이는 거 쉽지 않은 거 여러분들 아시죠? 지금 민노총이 행진하고 있잖아. 민노총 영상 띄워주세요. 행진 영상. 아니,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니네 전한길이 토크 콘서트보다 여기가 사람이 많아. 근데 지금 급해서 저 민노총 막아달라고 부탁을 하는데 우리가 사람이 없어가지고 오라고 한다고? 야, 이 거지 같은 것들아! 헌재 다 퇴근했는데 사람 없다고? 근데 왜 니네들이 물고 빠는 배의철이 석동현이는 맨날 여기 와가지고 이십사 시간 저기 뭐야 뭐 필리버스터 해야 된다고 그래. 이게 나쁜 놈들이에요. 뒤에 세력들이 있어. 이 세력들이 광화문을 무시하고 대통령의 탄핵 인용 기각 상관없이 지들의 이익만 취하려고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우리는 네 편 내 편 없이 대통령 탄핵 막기 위해서 제발 헌재로 모여달라고 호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나이가 몇이다, 애가 몇 살이다 그딴 소리 하면서 낄낄대면서 토크 콘서트 할 때입니까? 헌재로 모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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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쪽 도로에 계시는 분들은요, 깔게 깔고 민노총이 이쪽으로 자꾸 경찰에 민원 넣어서 들어올까봐 연좌농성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근데 이것들 뭐 하는 겁니까? 사람 없어서 오라고 한다고? 가짜뉴스라고? 그래서 유튜버들 빨리 사람 많은 거 보여주시고 연좌농성하고 있는 거 보여주세요. 이건 진짜 아니지. 그래, 멸공봉 있는 분들 다 머리 위로 드십시오. 태극기도 드십시오.
자, 여러분들 지금 민노총이 어마어마하게 몰려오고 있고 오늘은 쟤네들이 달라요. 경찰도 그렇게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쟤네들이 평상시와는 다른 영상은 좀 틀어주세요. 쟤네들 평상시와는 다른 결기가 있대요. 그래서 우리가 경찰을 도와야 됩니다.
경찰이 지금 막고 있는데 경찰을 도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인도에 계신 분들 산책 삼아서 저쪽 삼 번 출구로 좀 가세요. 근데 사람들이 좀 있어야 돼. 삼 번 출구로 산책 갔다 오세요. 산책. 산책 좀 갔다 오세요. 산책. 산책 갔다 와서 꽉 찼다 그러면 다시 오시고 산책 좀 가세요. 경찰을 도와줘야 돼요. 경찰의 어떤 지시라든가 이런 거를 거부하지는 말고 경찰하고 싸우고 막 어그로 끄는 거 하지 말고 여러분들 경찰을 도와서 곳곳에 출입구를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돼요. 그래서 산책 좀 갔다 오세요. 산책. 너무 많아지면 안전에 유의하면서 산책 갔다 와야 돼요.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삼 번 출구 쪽 이쪽 가서 좀 어, 여러분들 상황을 보세요. 지금 저쪽 안 가신 분들 계실 텐데, 자, 너무 많이 가면 안 돼요. 여기서 끊, 끊읍시다. 여기서 끊어. 너무 많이 가면 위험한 거예요. 여기 끊었다가 한 이십 분 있다가 하십시다. 이십 분 있다가. 예. 너무 왕창 가면 사고 나니까. 자, 그 다음에 애국자, 청년 애국자 소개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라도에서 온 고등학생 청소년입니다. 사월 삼일 청소년 시국선언에 참여했었는데 이번에 그런 소속을 다 빼고 개인의 자격으로 올라왔습니다. 바로 본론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전라도는 민주당에게 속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전라도의 눈을 가리고 트루먼쇼의 트루먼이 되도록 멍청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뒤늦게라도 깨달아야 합니다. 민주당이 전라도의 눈을 가리고 북한의 김정은처럼 이재명과 조국을 무지성으로 찬양하게 만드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다는 것을 뒤늦게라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의 편향적이고 무관심한 시각이 지금 대한민국 공산화의 팔십 퍼센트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지금이라도 받아들이고 자유 대한민국 최대 수호에 일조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 십 대가 사랑할 전라도 내지 대한민국 정상화에 힘을 실어주십시오. 또한 이제 전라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전국이 중국에게 먹혔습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 전국의 샤이보수, 무관심 중도분들 제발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전라도의 선례처럼 이번에 깨닫지 못하고 자유 대한민국 수호를 외치는, 외치지 않는다면 다음은 전라도 지역 외, 전라도 외 다른 지역이 공산화가 될 것입니다.
정신 차리지 못한다면 다음은 여러분들입니다. 이미 민주당은 많은 곳에 작업을 쳐놨습니다. 전교조에 작용하던 세대교육부터 시작해서 정부, 사법부에 이르기까지 모든 곳에 친중, 종북 세력이 포진해 있습니다. 이런 목소리 하나가 모여 큰 울림을 내어 비로소 대한민국을 목소리를 내어야 비로소 대한민국은 회복이 됩니다. 제가 시국선언 때 외쳤던 연사로 마지막을 장식하겠습니다. 여러분, 불꽃은 꺼지면 다시 살아나지 못합니다. 자유라는 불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자유라는 불꽃이 더 이상 희미해져 가지 못하도록 우리는 기름을 부어 화력을 더 키워야 합니다. 제일 중요한 기름은 전라도민 샤이보수분들과 십 대 청소년분들입니다. 이러한 중요한 분들이 깨어나고 십 대가 목소리를 높인다면 대한민국이 다시는 반국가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을 것이며 후세대인 우리가 살아갈 대한민국은 자유를 보장받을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대통령님께는 아직 십 대가 남아있습니다! 구호 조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 친구 고삼이래요. 이 친구도 와, 공, 공부할 텐데 이렇게 나라 지키겠다고 나왔습니다. 저 친구는 제가 기억을 해요. 청소년 시국선언도 했던 친구예요. 여러분, 뜨거운 박수 주세요. 정말 훌륭하지 않습니까?
자.